네, 안녕하세요. 어, 육군 대위 송원재입니다. 어느덧 일월에 와서 여기 온 지 육 개월 됐는데 육 개월 전에는 제가 여기서 이곳 미국에서 잘 살 수 있을까? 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고 왔는데 그런 고민이 무색하게 정말 컬럼버스 감리교회 분들께서 저희를 물심양면으로 정말 잘 챙겨주셨고 그 매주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 영혼의 양식을 매주 쌓아갈 수 있어서 저는 이곳에서의 삶이 너무 어, 행복하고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어, 여기서 받은 은혜는 제가 여기서 일일이 다 찾아다니면서 감사하다는 말을 다 드려도 부족하지만 한국에 돌아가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에 최선을 다하면서 그곳에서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컬럼버스 감리교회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어, 참 좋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요. 목사님 말씀이 너무 좋으시고 말씀의 은혜를 하루하루 받게 돼서 너무도 감사하고요. 제가 콜럼버스 감리교회에 온 것을 많은 성도님들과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환영해 줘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보듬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포트 베닝에서 어, 대위로서 교육받고 있는 노경호라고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어, 송원재 님을 통해서 저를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어, 마음, 뭔가 마음이 힘들 때 여기서 치유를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는 우리 목사님 비롯한 신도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곧 어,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한국은 저한테 믿고 맡기시고 네, 여기서 행복한 생활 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Well, I'd, I'd like to say this about the church, the Columbus Korean Methodist Church, is that it's a family-friendly church. I enjoy all the people that go there. I enjoy the fellowship and the food and just the, the getting together with everybody uh, and talking about old times and good times. The trips that we've gone on, the different places down into the beach and up into the mountains, and especially the going on the trip to Korea. I really enjoyed that a lot.
저는 우리 교회 목사님 말씀이 참 좋고 또 우리 성도들이 다 이렇게 한 식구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I, I will add that I enjoyed the children.